이제 저녁 시간이 다가오는데요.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시장에 가서 제가 머리를 좀 끊으려고 합니다. 코로나 가운데서도 활기찬 모습을 볼 수 있죠. 과일 가게, 야채, 제가 이곳에 와서 야채도 많이 사는데 <laughs> 네, 생선. 저희 집에서 걸어서 한 15분 오면 여기에 그 100바트에 머리를 끊어주는 이발관이 있습니다. 100바트면 한 4,000원 정도 되죠. 예. 오토바이 택시. 소세지. 예. 이제 이발소 다 와가는데, 어이구, 이발소 문을 닫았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어떡하나. 제가 여기 자주 찾아오는 곳인데, 아이고야, 큰일 났네. <laughs> 싸기도 하고 또 잘 깎아줘요. 그런데 어허, 손님이 없어서인가? 아니면 코로나? 여긴데 문을 닫았네. 문을 닫았습니다. 이거 어떡하나? 다른 곳에 가면, 저 집 그 부근에 가면 거의 뭐 200바트, 막 300바트를 하니까 한 8,000원, 10,000원 이렇게 하니까 비싸서 제가 싸기도 하고 또 잘 깎아주니까 좀 <laughs> 발품 팔아서 좀 걸어서 오면 이발도 잘하고 싸게 할 수 있는데, 아이고야, 문을 닫았네. 다음에 아마 <clears throat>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영업이 어려운 것 같아요. 세를 내야 되니까. 그래, 또 다른 데 찾아봐야 되겠네. 자, 여 태국에 요즘 살아가는 모습들. <clears throat> 오토바이 수리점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태국은 그 건물마다 그 건물 입구에 이게 이제 ศาลพระภูมิ라고 포지션이죠. 이 지역, 이 건물, 이 땅의 주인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주인은 아침 저녁으로 향불을 피우고 절을 하죠. 또 복을 빌고. 어허, 두리안. 예. 한국에서 먹을 수 없는 또 비싼 두리안이죠. 요즘 두리안 계절이에요. 그래서 두리안이 많이 나옵니다. 야채를 좀 사가지고 가야 되겠네. 제가 이곳에서 야채를 좀 샀어요. 리어카에서 파는데, 이게 태국 마늘이에요. 태국 마늘은 아주 알이 작아요. 태국 마늘 10바트. 그리고 여기 이제 요 죽순, 요거는 20바트 한 묶음에. 그리고 요거 각각 다 10바트씩이에요. 10바트씩. 그 모닝 글로리, 그 배추.
30 บาท
예. <laughs> 요 양파, 작은 양파, 요것도 10바트. 오이도 요거는 10바트예요. 한 묶음 10바트. 요거는 이제 가지, 가지, 작은 가지. 예, 10바트. 제가 이렇게 전체 한 보따리 샀습니다. 예. ขอบคุณมากครับ. <laughs> 아주 과일이, 예, 두리안도 있고 여러 종류의 과일이 있네요. 자, 이제 집으로 갑니다. <laughs> 여기도 야채 가게네. 와, 이게 닭고기네. 물고기, 솜땀. 여기, 오, 물고기가 있네. 물고기. นี่ตัวละเท่าไหร่ครับ
อันนี้ 60 บาท อันนี้ 120 ครับ
60 บาท
อันนี้ 120
120. 아, <laughs> 60 บาท.
ถ้าจะเอาของ
그래서 오늘 이거 물고기 한 마리. 예. 어이구.
아, 작은 이거 60바트 한 2,500원 되겠네요. 2,400원. 그거 한 마리 사서 먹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오늘 다 새로 나온 물고기래요. 하루에 한 30마리 판대요. 뭐 120바트도 있고 60바트도 있고 하니까 하루에 한 3,000바트, 그러면 한 12만원 한국 돈. 그래도 괜찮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ขอบคุณมากครับ <laughs> 여기는 새우를 파네요. 대하. <laughs> กุ้ง เสียดายผมแพ้กุ้งนะ แพ้กุ้ง <laughs> ผมจริงๆ เมื่อก่อนชอบกินนะ ใช่ ชอบ
กุ้งเผาเกลือ มิสเตอร์กุ้งเผาเกลือ อ๋อ
저는 이 새우를 정말 잘 먹었는데 한 10여 년 전 중국에서 사역할 때 먹고 한번 이게 이 알러지가 생긴 후에 제가 못 먹어요. 태국에는 새우가 많은데 새우를 못 먹습니다. 근데 너무 신선한 거 먹고 싶네요. 지금 이 태국은 그 식당을 열 수는 있는데 식당에 앉아서 밥을 못 먹게 합니다. 그러니까 음식 주문을 해서 먹을 수는 있죠. 근데 지금 확진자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 가지고 걱정입니다. 하루에 뭐 3,000명씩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저희 집 앞에 이 가게들인데 식당은 뭐 음료수 가게 다 그냥 주문 받고 앉아서 먹지는 못합니다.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야 되겠습니다.